반갑습니다. 벨튜브입니다. 2025년 1월 21일 문명 연맹의 시대 closed beta test가 오픈했습니다. 이 2K가 직접 서비스하는 문명 신작으로 많은 기대를 받은 작품인데요. 저도 오픈하자마자 직접 플레이해봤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해보면 문명 유저들에겐 반가운 타일의 모습이 보일 텐데요. 타일 하나씩 눌러보면 석재, 철광석, 식량 같은 기본 자원들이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타일을 점령해서 영토를 넓히며 생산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점령한 영토에는 상업 중심지나 캠퍼스, 그리고 이제 주둔지 같은 이 필수 건물들도 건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면을 잘 보시면 각 타일에는 레벨이 존재하는데 당연히 이 높은 타일을 점령할수록 생산력이 더 오르고 보상도 좋아지거든요. 그런데 만약 근처에 높은 레벨의 타일이 없다면 이 개발을 통해서 타일의 레벨을 높이는 것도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높은 레벨의 타일에 황무지 개간을 할수록 많은 자원을 주기 때문에 영토인 타일을 넓히고 이 개발하는 땅 따먹기 같은 재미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나중에는 이 땅 하나를 먹기 위해 전쟁도 불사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타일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병력도 필요합니다. 이 병력 관리는 어떻게 하냐? 초반에는 처음 시작하는 본진인 이 수도에서 할 수 있는데요. 수도에 있는 도심부에서는 도심부 내부의 건물들을 건설하는 게 가능하고 이 모자란 자원을 보여준다든지 건설 조건을 보여주는 등의 편의 기능도 당연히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대라는 메뉴를 통해서는 영웅의 병력과 관리가 가능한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영웅으로 최적의 조합을 짜서 배치할 수도 있고 이 사용한 병력은 징병된 병사들을 재배치해주는 방식으로 다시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본진의 스킨을 바꿔준다든지 여러 커스텀도 가능하니까요. 이 좋아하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문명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시대가 발전하면서 기술이 진화하는 장면일 텐데요. 이 문명 연맹의 시대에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 시대부터 고전 시대, 중세 시대, 르네상스 시대, 산업 시대, 현대 시대까지 이 각 시대별 문명이 구현되어 있어서 얼마나 빌드를 빠르게 올리냐에 따라 전투의 승패를 가져오는 이 가장 큰 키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병력만 가지고는 전투를 진행할 수가 없죠. 병력을 지휘하는 영웅이 필요한데요. 문명 연맹의 시대에는 소환을 통해 영웅을 뽑아볼 수 있습니다. 영웅들의 이름을 살펴보면 진시황, 잔다르크, 카이사르, 살라딘 같은 실존 인물들이 보이죠. 그 외에도 전세계 위인들이 직접 등장해서 현실감을 더해주는데요. 대한민국 대표 영웅으로는 이순신 장군, 선덕여왕, 세종대왕이 등장을 합니다. 자, 뽑기를 한번 해볼까요? 액션이 좀 특이한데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위인을 찾는 느낌의 뽑기 모션이죠. 이렇게 뽑기를 통해 나온 영웅들을 내 취향에 맞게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뽑아볼까요? 이렇게 5성까지 등장을 하면 새로운 이펙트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몬테수마 2세. 자, 우측 상단에 보면 라인업 도움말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라인업을 추천해줍니다. 그리스 영웅 운명팀이라고 해서 알렉산더 대왕, 페리클레스, 레오니다스를 추천해주고 있고요. 아래로 내려보면 대한민국 팀인 선덕여왕 반격팀이 보이죠. 이순신 장군, 선덕여왕, 네, 세종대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영웅들의 일러스트도 퀄리티가 높은 편이라 영웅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재미도 있어 보이죠. 그리고 각 영웅마다 고유 스킬을 가지고 있고 영웅이 은퇴를 할 때마다 스킬을 주는데 여러 스킬을 조합해서 팀을 짜게 되면 같은 영웅이라도 스킬 구성이 달라서 각자의 팀과 스킬 세팅을 하는 재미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게임이 너무 할 게 많아서 시스템을 도저히 모르겠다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좌측 상단에 공략 튜토리얼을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한 게임 중에 거의 최고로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 고급, 공성 튜토리얼로 나눠 있고요. 자, 기본에는 원정, 부대 사기, 영웅 스킬, 라인업 도움말, 편의 기능, 타일로 구성되어 있고, 이 고급에는 부대 작전, 무승부, 부대 성향, 지도 건물, 확장 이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공성은 도시 점령, 공성기계, 이 공성 피해 비행 유닛, 종속, 지도장애물까지 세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영상과 더불어서 하단에 있는 설명을 같이 읽어보시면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항상 공략 튜토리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명 연맹의 시대, 지금은 closed beta test 중입니다. 그런데 이상할 정도로 이벤트가 많은데요. 사전 예약할 때부터 이벤트가 과할 정도로 많다고 느꼈는데 기본 구성되어 있는 이벤트만 12개고요. 이 미션이나 이 출석만으로 주는 보상 이벤트가 14개나 더 있습니다. 정식 오픈하면 얼마나 많은 이벤트를 할지 모르겠지만 미리미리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파악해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많은 시간을 플레이해보지는 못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문명 연맹의 시대 한 달간 closed beta test가 진행되니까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고요. 자, 공식 카페 가면 많은 이벤트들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보상도 좋으니까 적극적인 참여를 권장합니다. 좀 특이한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면 payback 이벤트를 하거든요. 이번 문명 연맹의 시대는 특이하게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정식 오픈할 때 결제한 금액보다 훨씬 많은 재화를 돌려주는 이벤트를 하니까요. 한 1, 2주 플레이해보시고 정식 오픈하면 내가 할만하다 하는 분들은 이 소량의 결제를 미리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마지막으로 이번에 고맙다고 굿즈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이 금으로 된 명함을 보내주셨는데 이벤트 준비부터 홍보 부분까지도 좀 섬세하게 관리하는 느낌이라 정식 오픈이 정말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문명으로 하는 slg, 문명 연맹의 시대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